삼성그룹 본사에서 매우 특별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영탁씨가 명예 초청 손님으로 주주총회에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영탁씨는 직접적인 삼성 주주는 아니지만 그가 이천이십삼 년 동안 회사의 이미지와 발전에 큰 기여를 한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의 음악과 탁월한 연기력, 그리고 다양한 광고에서의 매력적인 존재감은 삼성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영탁씨는 멜로디가 아름다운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탁월한 연기력과 다양한 광고에서의 매력적인 존재감으로 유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노래와 연기를 통해 위로와 기쁨을 얻으며 그는 가정에서도 잘 알려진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이천이십사 년 삼성을 대표하게 되었고, 삼성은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된 성공적인 협력을 연장하기 위해 영탁씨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양측의 신뢰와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것으로 앞으로의 협력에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계약은 영탁씨를 삼성 브랜드의 세계 대사로 임명하며 그의 이미지는 전 세계의 모든 삼성 매장과 고객들 사이에 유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 영탁씨의 참여는 삼성의 광고 캠페인 및 다양한 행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의 존재는 즐거운 엔터테인먼트와 기술이 결합된 선물을 전 세계 관객에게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음악과 연기는 삼성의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와도 잘 어울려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영탁씨가 주주총회에 참석한 것은 삼성과의 갱신된 계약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탈리아를 비롯한 산업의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 영탁씨는 진보와 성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다른 최고의 스타들과의 협업을 통해 삼성은 급변하는 기술 시대에서 고객과의 강력한 연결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삼성은 고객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것입니다. 삼성은 영탁씨와의 전략적 협력을 통해 기술 영역 내뿐만 아니라 그 너머의 넓은 관객을 유치하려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를 통해 삼성은 우수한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활기찬 시장을 조성하고 글로벌 마케팅을 촉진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삼성과 영탁씨의 협력은 새로운 기회를 발굴하고 소비자들에게 전례 없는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은 양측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며 삼성의 앞날에 밝은 미래를 열어줄 것입니다.